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1200억 받고 세계 최초 반도체 기술 중국에 기술 유출, 이 기술 유출이 매년 수백 명이 이렇게 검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세계 최초 반도체 기술을 중국에 넘겼다. 이런 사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한국의 기술자들이 중국으로 비밀리에 넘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거 전수조사 해야 됩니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1200억 넙죽받고 중국의 한국 반도체 기술 또 넘겼다. 이대로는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머니투데이에서 전하고 있는데요. 이 유출 기술들, 근데 처벌은 보면은 불구속 기소, 1년 6개월 실형, 일부 집행유예 벌금형, 집행유예 2년. 이게 우리나라가 부정선거도 그렇고 이러한 부정한 산업기술 유출도 그렇고 그냥 솜방망이 처벌을 하니까, 아니 이거 1200억 딱 받고 그냥 집행유예다 이러면은 완전히 인생 그냥 바꾸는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 나라가 엉망진창이 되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판사, 변호사, 검사 선임해가지고 비싸게 주고 선임해가지고 결국에는 법꾸라지들처럼 법 빠져나가고, 이런 대한민국을 바꾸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은 존재할 수가 없는 거죠. 이 극단적인 이기심이 지배하는 나라, 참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고, 참 판사, 검사, 변호사 이 고시를 분리하고 판사는 판사만 하게, 검사는 검사만 하게, 변호사는 변호사만 하게, 양성도 분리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솜방망이 처벌이 되는 이유가 다 검사 출신, 변호사 출신, 이런 변호사, 판사 출신, 검사 출신 이런 변호사들이 법계를 장악하고, 그리고 비싼 변호사 수임료를 통해서 법을 감면하고 이러한 일들이 계속 터지는 거죠. 네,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어요. 네. 대만은 국가 핵심 기술 유출 때는 최고 5년 징역형을 내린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더 세게 해야 됩니다. 이거는. 네, 중국의 세계 최초 반도체 핵심 기술을 유출, 네, 수조 원 피해가 일어났다라는 거고요.
네, 산업기술보호법 있으나 마나, 네, 처벌 약해서 산업기밀 유출 계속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일반 중소기업에서도 계속 일어나는 거죠. 네, 결국에는 기술 다 유출시키고 경쟁사 또는 다른 나라로 다 유출해 버리는 거죠. 네, 세계 최초 반도체 기술 중국에 유출한 일당이 기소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네, 국가 핵심 기술 중국 유출, 세메스 전 직원 등 무더기 기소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네, 유출 기술로 세정장비 수출 약 1193억, 약 1200억이죠. 1200억을 챙겼다라는 거죠. 세메스는 350억 직접 손해를 보고 연 400억 손해 예상이 되고 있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직 위에 핵심 기술 자료를 유출하는 이러한 사람들이 산업기술 유출 317명을 검거했다라는 것입니다. 영업비밀 유출 사건이 가장 많았다. 국가 핵심 기술 유출도 많은 거죠. 이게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606억 원의 군사기술 넘긴 일당 기술 유출 사범이 317명을 검거했다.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가 돌아가는 상황들을 보면은 오직 그냥 물질만능주의, 돈이 지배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나라고 뭐고 없는 겁니다. 다 팔아먹어버리고 돈만 준다 그러면은 그냥 다 팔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성교육, 재능교육, 개성교육, 이러한 교육에 대한 혁명이 일어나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사회의 기반이 도덕성이 돼야 돼요. 도덕성. 네, 그렇지 않고 이런 식으로 양심 없는 사람들이 판치는 세상이 되면은 그 국가는 발전하지 못하고 반드시 망한다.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